안녕하세요. 청안의 꽃길입니다. 오늘 온도가 아 굉장히 괜찮네요. 좋아요. 음, 춥지도 않고. 네, 그래서 베란다에 나와 가지고 이렇게 둘러보고 있습니다. 예, 아주 사랑초들이 막 싱싱하게 크고 있어요. <laughs> 꽃은 언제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살아있으니 좋답니다. 네, 이렇게 옆에 싹소름도 옆에 이렇게 싹소름도 있고요. 네, 이렇게 아, 좋아요. 싹소름도 이렇게 피고 있고 사랑초들이 아주 싱싱하게 피고 있어요. 아, 크고 있어요. 꽃은 안 펴요. <laughs> 그래도 이쁘네요. 싱싱하니까. 자, 지금 아침 몇 시냐면요. 음, 제가 온 이유가 사랑초가 펴줄까 어쩔까 해서 지금 아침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 습도는 십이 점 칠이고, 아, 온도는 십이 점 칠 도고 습도는 육십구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아이고, 이게 보는 게 힘드네. <laughs> 자, 이쪽에 이렇게 사랑초들이 이렇게 피려고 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여기, 여기 바람개비 사랑초도 피려고 하고 있고, 음, 오늘은 외출을 안 하고 집에서 이렇게 보려 합니다. 네. 집에서 이렇게 사랑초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어, 찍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오늘 외출은, 음, 안 나가고, 음, 집에서 있으려 합니다. 네. 이렇게 음, 여기 이게, 어, 목대로 되는 건데 이제 씨앗 파종으로부터 이제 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요 안에 세, 어, 세 개가 있는데 따로 분업, 아, 따로, 따로, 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자색 사랑초. 예, 이렇게 여기 빛을 받아서 이렇게 뒷모습이 보이면 참 이뻐요. 예, 이걸 베란다에서 보면 참 이쁘답니다. 이렇게 뒷모습이 더 이쁜 아이 사랑초고요. 요 꽃도 연한 보라색으로 아시는 분 많죠? 이렇게 연한 보라색이 참 사랑스럽게 펴요. 음, 예, 피고 또 이렇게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얘가, 얘가 오늘 필란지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아, 얘 봐요. 얘, 얘. 아, 자꾸 이제 얼굴을 피고 있어요. 이렇게 얼굴을. 아이고, 까꿍. <laughs> 까꿍. 아유, 반갑다. 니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이 아이가 누구냐면, 아, 이름표를 잠깐 보자면, 어, 나일락? 어, 나일락이 이 꽃이 아닌데? 이 나일락으로 되어 있네요. 나일락이라고. 아, 맞나? 나일락이니? 음, 그래?
어, 라일락에 이런 꽃이 아니었는데. 아, 라일락인가? 어, 어쨌든 간에 이렇게 꽃을 피워주니까 좋습니다. 큰일 났네요. 사랑초가 이름하고, 음, 그 구근으로만 받았더니 영, 막, <laughs> 참, 이름 찾기 해야 되겠어요. 너무 다르게 왔네요. 요렇게. 아이고 이쁘다. 이 아이가 라일락으로 왔습니다. 라일락 꽃이 화경이 크네요. 음, 이렇게 화경이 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렇게 작잖아요. 어, 이렇게 작은데 요 아이는 엄청 크게 이렇게 크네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어, 오늘 너 이뻐라 해줄게. 응. 아, 그리고 여기는 뭐 꽃들이 뭐, 어, 없어요. 어, 얘도 꽃이 없고 얘도 이제 꽃은 다 폈나 봐요. 음, 요 아이들은, 어, 요 아이들은 삽목을 해서 꽂아볼까 어쩔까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아유, 이렇게 얼굴이 활짝 보여주네. 세상에 이뻐라. 지금 해가 떴거든요. 이쪽에 해가 들어올 거거든요. 아, 이뻐라. 세상에 이렇게 오, 어머, 조금 전에 오물했었는데 이렇게 활짝 펴줬네. 세상에 야도 이렇게 피고 있어요. 뭐 세상에. 펴라. 지금 창문을 열어놨더니 이렇게 바람이 산들산들 시원하니 들어오네요. 아, 너무 좋다. 예, 이렇게 춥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베고니아도 이렇게, 아우 이뻐. 뭐라고 막 얘기하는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어, 어, 됐다. 이렇게. 아, 이쁘죠. 색감도 너무 이쁘고 요게 빛을 받으면 또 반짝반짝해요. 음, 어, 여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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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꽃이 이렇게 더 많네요. 전에는 수꽃만 있더만, 어, 지금은 이렇게 암꽃이 많네요. 수꽃이 꽃이 크고 화려하거든요. 네, 요거는 쑥, 요거는 수꽃이고, 요것도 암꽃이네요. 오, 어, 그래도 이쁘다. 어, 이쁘다. 암꽃도 이쁘네요. 뒤에 어, 뭐가 있으니까, 씨방이 있으니까 그것도 이쁘네요. 막 앞으로 막 쭉쭉 뻗어나가라. <laughs> 창문 쪽으로 뻗어나가라. <laughs> 좋지? 그러면 그제 우리 저 즐겁게 지내자 꽃들아 <laughs> 이러면서 어, 놀아봅니다. 아, 예, 진짜 너무 화경이 커서 너무 이뻐요. 음, 이렇게 활짝 펴주네요. 어머나, 이렇게. 어머, 뒤로 넘어가지 마라. 뒤로 넘어가네요. 어머, 왜 뒤로 넘어가니? 뒤로 넘어가지 마. 이렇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바람에 이렇게 바람에 한들한들 이렇게 바람이 들어오니까 너무 신선하네요. 공기가. 네. 이렇게. <laughs> 아, 이쁘다. 음, 아부틸로 흔들리는 거 봐봐요. <laughs> 어, 베고니아, 엔젤윙 베고니아예요. 요 베고니아 이름이 엔젤윙 베고니아인데, 음, 조금 관리를 못 해줘서 걱정을 했는데 잘 있네요. 잘 살아났어요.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되게 됐는데 잘 살아났어요. 잘 살아났어요. 이것도 따줘야 되겠다. 그죠? 음, 음, 꽃이 더 잘 보여. 또 따줘. 이것도 삽목이 하면 된다는데 아직 삽목은 안 해봤어요. 어, 삽목은 안 해보고 일단 키워보고, 어, 이쁘면 삽목을 하든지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아, 색감 너무 이쁘다. 진짜 이쁘다. 그죠? 색감. 아, 진짜. 음. 음, 진짜 이쁘다. 아, 이쪽에다가 싹 쏘름하고 놓으면 참 이쁘겠네. <laughs> 그냥 뭐 이대로 두죠 뭐. 그냥 이렇게 보는 것도 너무 즐겁네요. 요거는 수꽃인갑다. 아, 크다. 수꽃은 이래 커요. 수꽃은 이래 크고, 요거는 암꽃이고, 암꽃인데 뒤가 이렇게 씨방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보는 것도 커 보이고 이뻐요. 어, 어, 수꽃이고, 수꽃은 뒤가 씨방이 없어요. 암꽃은 요렇게 여기가 씨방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씨방이라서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 이쁘다. 아이, 이쁘다. 뒤에도 이렇게 막 피려고 하고 있고, 뒤에도 막 피고 있는데 안 보이네. 쟤는 왜 거가서 있니? 어시아나, 어차차차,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아이고, 그래도 뒤로 가네. 막 가가라 그러면 아, 자, 아, 이뻐요. 이렇게 피고 있어요. 아, 진짜 이쁘다. 화경이 어찌나 큰지 라일락이라고 왔네요. 어, 라일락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어요. 맞으면 요거는 그대로 유지해야죠. <laughs> 어, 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아, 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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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얘가 이렇게 꽃피, 꽃피고 있어요. 털달개비. 음, 무슨 무슨 저 털에 뽀얀 털에 저렇게 찐 분홍색 보랏빛 또는 음, 꽃이 저렇게 이쁘게 피고 있네요. 음, 이렇게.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이렇게 멀리 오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즐거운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 <laughs> 어, 청안의 꽃길 꽃수다 들어주셔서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뵈어요. 감사합니다.